자기가 들어줄래? 호주머니. 그거 없어? 자크 없어? 물도 있더라.
괜찮아요.
이거 안 먹어도 돼?
응. 에?
오, 여기 원래 이거 아니고 복주머니 없었는데. 이거 새로 지은 건가? 아니 그 야시장부터 싹 바로 갔다가 올래?
어.
갈래?
좋았어. 얘네 헬스하는 건가 보다.
아, 역도 영상.
응.
매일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냥 매일 나와서 앉아서 사람 구경하니까 그게. 움직이는 아이.
아, 이런. 미안해. 자기 발 밟았어요. 자기 발 괜춘?
오, 헷갈리게 만든다.
동영상이거든.
환경이 좋지 못한 이런 데서 대중들이 둘러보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해서 그림을 표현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.
성공했어요. 오, 이거 오늘 두 번째죠?
와, 둘 다 했나?
아, 잘하네. 또 성공이라. 실패예요. 어, 못했어. 아, 아가씨 성공하고. 아, 잘하네. 어, 여기서 돈은 여기있어요?
아, 그럼 요거 하나. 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
맞다고?
가세요.
사장님 여기는 3개예요.
앉으세요. 우리 친구 두 개는 뭐예요? 한 개?
두 개.
아, 요거 하나? 요래 할게요. 요래.
이렇게 두 개?
어쩔 수 없다. 아이스도 살아야 된다. 같이 살아야 돼. 같이 살아야 돼. 요거 하나 있지?
그거 맞아? 이거 맞아?
맞아. 요거 하나. 자, 두 개야. 또 한 개, 또 한 개. 요거, 오케이.
한 거야.
오빠 어디 할 거야? 내가 찍어줄게. 활동적인 친구로 해.
활동적인 친구.
빨리 가면 재미없어.
아, 그렇구나.
난다.
응.
어디가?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이렇게 빨리 간다고?
작은 펭귄이야.
하모 두 마리인 줄.
왕하모.
그래서 이렇게 앞에 가갖고 저기서 여기가 제가 앞에.